안녕하세요. TND SKI 방정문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돌아오는 시즌 제가 테마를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이전에 숏턴 영상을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숏턴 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길 바라고요. 기본적으로 숏턴하고의 맥락됐던 부분들의 슬라롬 경기를 비교하면서 제가 현재까지 어떻게 생각하고 훈련을 하고 있고 돌아온 시즌에는 부족했던 부분을 어떻게 성장을 시키면서 조금 더 이런 부분들의 핵심을 갖고 연습을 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소개할 영상은 Mikaela Shiffrin 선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어, 구십칠 번째의 월드컵 승리를 하고 있고 육십 번의 슬라롬 네, 경기에서 우승을 했고 지난 시즌, 최근 시즌에 일곱 번의 우승을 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삼월 십육일 스웨덴에서 열렸던, 어, 구십육 번째 우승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선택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어, 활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비교할 수 있게끔 편집을 좀 잘 해주셨기 때문에, 어, Mikaela Shiffrin 그 유튜브 채널에서 네, 이 영상을 추천을 했고요. 한번 비교를 하면서 핵심 포인트들이 어떻게, 어, 변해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쉽게 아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e won her first ever World Cup. Mikaela Shiffrin just fired out of the gate with heavy intention. And she is on a burner right now. It is absolutely stunning. And what a venue Åre Sweden has been for Shiffrin, who picked up her first ever victory at age seventeen on this hill. Flying down the track, and Åre once again on her comeback wins this one, going away.
굉장히 쉽게 타는 느낌의 어떤 활주의 모습이죠.
Victory number ninety-six.
이 모습을 가지고 한번 볼게요.
And with that, stamps her authority on her eighth World Cup slalom globe.
바로 이 부분의 영상을 가지고 저희가 비교를 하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스키 컨트롤의 어떤 움직임입니다.
Shiffrin Left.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숏턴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중반부에서부터 후반부에 어떤 스키의 컨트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 슬라룸 경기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로 테크닉에 대해서 먼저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활주의 모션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세-, 알고 있는 full carving short turn이라는 개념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월드컵 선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처음부터 엣지를 걸어놓고 들어가는 경우도 당연히 완경사나 이런 데서는 그렇게 활주를 하지만 너무나 어떤 게이트의 간격이 조금 멀리 있거나 꺾여 있거나 또는 테크닉의 어떤 구사하기 어려울 때는 그렇게 날을 걸어서 들어가기에는 회전 반경이, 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하겠죠. 그래서 스키를 조금 더 잘 흐름을 깨지지 않도록 활주를 이어가기 위해서 테크닉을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좀 조절을 해서 타는 편입니다. 자, 지금과 같이 이 영상을 봤을 때, 어, 제가 처음에 지난 시간에 숏 턴에서 강조했던 게 뭐냐면 최근에 연습을 하면서 턴 전반부에 대해서 그전에는, 그죠? 두 시즌 전에는 엣지를 발목이나 어떤 무릎의 이런 포지션의 어떤 행동을 가지고 발목 엣지를 걸어놓고 스키를 들어갔던 거를 기본적으로 계속 활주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에 대한 급경사에서 컨트롤이 너무 어려웠던 거죠, 사실상. 근데 지금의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스키가 지난 시간에, 지난 시즌에 연습한 것처럼 스키 전반부에 그렇게 엣지를 막 걸어놓고 들어가는 느낌보다는 지금 활주를 보면 그냥 거의 그냥 날려놓고 그냥 떨어뜨려 놓습니다. 스키가 잘 흘러가도록 연결이 되도록 잘 떨어뜨려 놓고 가는 활주를 보이는데 이런 모션들이 앞으로 제가 연습해야 될 돌아오는 시즌의 테마일 것 같아요. 그래서 급사면에서의 숏 턴이 사실상 좀 많이 어렵거든요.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스피드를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스키를 어떻게 반발력을 좀 최소화하면서 강하지 않게 올라오지 않게 그러면서 반발력을 또 다음 턴으로 잘 추진을 시킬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되게 복합적인 게 숏 턴이에요. 롱 턴은 기본적으로 거의 대부분 테크닉에서의 큰 변화가 많이 없어요. 포지셔닝에 대한 포-, 어떤 포커스가 좀 많이 있지만 숏 턴은 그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신체도 비틀어야 되고 pivoting도 써야 되고 pole checking도 해야 뭐 신경 써야 되고 팔 자세도 신경 써야 되고 너무 고속이고 여러 가지의 정말 다양한 어떤 어려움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온 시즌에는 조금 더 숏 턴에 좀 더 완성도를 좀 높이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할 건데 어, 지난 시간에 스키가 중반부에서 후반부에 밀린다고 했던 설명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간단하게 여기 한번 먼저 리마인드 하고 갈게요.
어, 중반부에서 후반부에 carving이라고 하면 이렇게 정말 top이 지나간 자리에 테일이 지나가서 이렇게 활주가 끝나는 게 full carving short turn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Full carving short turn은 전반부부터 걸어서 top이 지나간 자리에 당연히 테일이 끝까지 따라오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설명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지난 시간에 short turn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부채꼴 모양이에요. 바로 이렇게 슬라이스가 조금 나면서 네, 어떤 스키가 조금 더 skidding이 조금 가미가 돼요. 되면서 스키를 컨트롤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우선 용어적으로 설명을 조금, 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steering이라는 용어를 요즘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steering과 그 다음에 드리프트라는 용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steering에 대해서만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요 두 가지를 먼저 구분을 해드릴게요. 정의를. steering은 어, 그냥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핸들을 조절하는 만큼 그 방향으로 어, 이동을 하겠죠. 그쪽 방향을 바-, 가리키는 방향으로. 그러면 스키에서는 그 steering의 역할이 아마 스키의 top 부분이 될 거예요. 그쵸? Top이 어디를 바라보냐에 따라서 스키가 그 방향대로 돌아가겠죠. 근데 이거를 steering을 어떤 미끄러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거는 단순하게 steering은 방향 조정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방향을 어느 쪽으로 내가 조절을 하느냐, 그러니까 top을 어느 방향으로 틀었다가 가느냐, 이게 이제 steering이고, 어, 드리프트 자체가 바로 뒤에가 밀려나가는 걸 바로 드리프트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드리프트 기술을, 어, 스키에서도 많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빠른 회전에서 코너를 빠르게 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내가 steering으로 방향을 조절을 해서 드리프트에 적절하게 섞어서 이 코너를 빠르게 지나갈 것인가, 빨리 탈출할 것인가. 이게 바로 steering과 드리프트의 어떤 의미, 사전적 의미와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인지해야 되는 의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거를 이제 steering이라고 해서 이거를 steering이 뭐 전반부에 미끄러지는 거, skidding을 내는 거, 뭐 틀었다가 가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steering과 드리프트를 섞어서 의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아요. 네, 요번에 확실하게 steering은 단순하게 핸들, 방향 조정이 핵심이다. 그리고 드리프트가 어떤 미끄러짐, 그래서 어떤 회전에 있어서의 빨리 회전을, 어, 탈출하고 싶어하는, 어떤 빠르게 더 회전하고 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이 드리프트가 단점이 너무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스피드가 줄어서 저항이 많이 커지겠죠. 그렇게 함으로써 코너를 더 느리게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 영상에서, 어, 설명할 것이 바로 이 드리프트와 steering의 테크닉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지에스, 어, 활주랑 같이 비교를 하면서 따로 시간의 테마를 한번 잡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숏턴하고 맥락되어 있기 때문에 숏턴에서만 포커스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카빙으로만 갔을 때는 이렇게 두 가지의 두 라인이, 두 선이 정확하게 그려질 것이고, 지금 저희가 이제 연습을 하고 앞으로 조금 테마를 가져갈 것이 이런 부채깔 모양으로 조금의 드리프트가 필요한 거죠. 스티어링을 시작으로 해서 방향을 잘 설정을 하고 드리프트를 적절하게 사용함으로써 여러분들 활주를 빠르게 곡선을, 네, 회전을 만들어가는 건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스키가 밀려가는 게 보이세요? 지금 스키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skidding처럼 밀려나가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보통 카빙이면은 지금 걸린 상태에서 지금 만약에 스키가 이렇게 있다면 요 걸린 상태에서 당연히 일자로 이렇게 와야겠죠. 근데 스키가 지금 여기 있던 스키가 이렇게 밀려갔어요. 그쵸? 이쪽으로. 이 말은 드리프트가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쵸? 미끄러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이런 테크닉을 많이 생각을 안 하고 있죠. 레이싱 하면 무조건 그냥 풀 카빙으로 타는 거다라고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어, Mikaela Shiffrin 선수의 어떤 평창 동계올림픽 때 바로 옆에서 같은 슬로프에서 옆에서 그 시합을 하고 있는 거를 봤거든요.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계속 잔상에 남아있고, 어, 지금의 이런 공부를 그때부터 계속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옆에서 봐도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자, 여기서도 잘 보세요.